제십칠 장 파천의 장 장안 태수의 죽음 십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십칠 장 파천의 장, 장안 태수의 죽음 십 화. 적충은 어제 일을 회상하며 인상을 구겼고 천천히 회상하며 어제의 일을 말했으며 사람들은 적충의 말을 들으며 적충의 이야기를 각자 생각 속에 그림으로 그렸다. 자네, 그래서 하늘에서 떨어져 내린 것이 도대체 뭔가? 제길, 돌멩이였는데 정말 면팔려서 어떻게 얘기를 하지. 흠, 아주 기형적으로 생긴 암기였습니다. 암기? 암기라 좀 더 자세히 말해보게. 그것이, 이, 그, 좌 부도사님은 왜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는 거야? 그냥 암기라면 암기로 생각하고 넘어가지. 곽부의 물음에 난감해하는 적충이 속으로 불평을 할 때 이영이 둘의 대화에 끼어들었다. 자네는 기절해서 그 암기라는 것을 잘 못 보았군. 네, 우 부도사님께서 잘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경황이 너무 없어서 구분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암기가 날아온 방향을 향해 신법을 급히 전개해서 날았고 암살자를 잡으려 하였습니다. 그렇지. 자네의 집요한 성격이라면 절대 놓칠 수야 없지. 그런데 그래서 그 범인은 잡았나? 끙. 아닙니다. 제가 일신에 가지고 있는 최고 신법을 전개하여 암기의 방향을 향해 날았지만 애석하게도 최종적으로 접할 수 있었던 곳은 개똥과 오줌이 가득한 막다른 골목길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자리를 살피다가 장안 분원 숙소로 돌아왔지요. 이 그 개똥밭이라면 하어문의 만변만견진인가? 순간 곽부는 적충의 말에 자기 발을 보았고 비록 신을 갈아 신었지만 어제 개똥을 밟지 않았는가. 그는 얼굴이 급히 달아올랐고 어제 자신이 화가 나서 경력을 일으켜 돌멩이를 걷어찼으며 그 돌멩이를 공중으로 날려보낸 사실을 회상하게 되었다. 그리고 지금 적충은 이제 감정이 격하게 되었는지 그의 눈에서 깊은 혈광마저 나오며 자신의 경험담을 계속해서 이야기한다. 누구나 그의 눈을 본다면 적충은 분명 자신에게 암기를 날린 이를 갈아 마시고자 하는 지옥 아수라를 연상케 하였다. 저는 정신을 차리고 바로 신법을 격하게 전개하고 암기가 떨어졌던 방향으로 날아갔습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다다랐던 곳이 바로 성화가에서 제법 유명한 거지촌 골목길에 떨어져 내렸고 그곳 주변을 샅샅이 살폈으나 암살자는 물론 어떤 단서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똥 냄새가 진동하는 아, 이를 회상하니 지금도 머리가 아픕니다. 저는 일각 동안 똥냄새와 지린내가 진동하는 곳을 조사하였으나 저를 암습하였던 녀석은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 엥? 뭐라? 성화가 냄새나는 골목길? 그곳은 바로 하오문으로 진입하는 골목길 같은데, 그리고 똥이라면 만변만견진이 맞지 않는가? 허워, 그렇다면. 곽부가 이러한 생각을 홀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영이 차분한 목소리로 다시 적충에게 물었다. 자네, 안개의 모양을 다시 생각해보게. 안개의 모양만 안다면 적의 정체를 알 수 있는 실마리가 되니 말이야. 적충은 이영의 물음에 자신도 모르게 우수를 들어서 손가락으로 머리를 긁었다. 그리고 매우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끙. 젠장, 안개의 모양이 주변에서 발견한 물체라고는 오직 돌멩이가 아닌가. 이 돌멩이를 보고 적을 추측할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허워, 자네? 표정이 왜 그런가? 왜 말 못할 사정이라도 있나? 그러게요. 적 교찰께서는 평소와 달리 오늘 이상하신데요. 안개의 모양이 기억나지 않나요? 그것이 어서 이야기하게. 정말 태수나 허가장 또는 괴어문인지 조사해보면 될 것이니 말이야. 네, 그것은 우 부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암기라는 것이, 자네는 혹시 그 암기를 잊어버린 것인가? 그렇다면 모양이라도 내게 이야기해보게. 참, 이 친구, 어서 말해보도록 하게. 적충의 얼굴은 다시 붉어졌다. 그리고 그는 조금 난처한 얼굴 모양이 되었지만 그는 자신의 가슴춤에서 어떤 물건을 꺼내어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는데, 엥? 이것이 뭔가? 이영뿐 아니라 적충이 꺼낸 물건을 보고 사람들은 눈이 크게 떠졌으니 이것은 돌멩이가 아닌가? 가만, 저 돌은 아무래도 어제 내가 발로 차버린 돌멩이와 같은 모양으로 보이는데, 헐, 저것이 어찌 적충의 가슴에서 나온단 말인가? 세 사람 중에 제일 난감한 표정을 지은 이는 바로 곽부였다. 그는 어제 똥을 밟고 북해빈궁의 호법이었던 웅노라는 자를 놓친 후에 화풀이로 돌멩이를 차버린 일이 그의 머리에 강렬하게 스치며 기억났다. 아, 맞는구나. 확실하다. 내가 경력을 일으킨 후에 돌을 차버린 것이 나라가 절묘하게도 적충을 맞췄고 이에 적충은 기절한 것이구나. 곽부의 얼굴은 매우 묘한 표정이 되었다. 그는 웃지도 울지도 못하는 자신의 경험에 홀로 쓴 미소만 지었다. 자네, 지금 장난하는 것은 아니지? 이건 아무리 봐도 평범한 돌멩이가 아닌가? 네, 그렇습니다. 호호, 중원의 문파 중에 돌멩이를 암기로 사용하는 문파가 있다는 이야기를 저는 들어보지 못했어요. 적 교찰님. 사마의는 조금 어이없는 표정을 지으며 아름다운 목소리로 말한다. 아, 그렇지요. 하지만 저는 이 돌멩이의 강력한 경력이 실려 나의 눈을 맞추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암기로 사용하여 나를 몰래 습격했다고 생각합니다. 흠, 그렇군. 이봐, 곽부 자네의 생각은 어떤가? 어, 글쎄, 단순한 돌멩이를 암기로 사용한다. 이영의 묻는 물음에 곽부는 자신의 우수를 들어서 얼굴에 난 장비 수염을 쓰다듬고 고민하는 모습이었다. 이런, 내가 차버린 돌멩이에 우연히 적충이 맞은 것이라 밝히면 적충이 눈탱이가 밤탱이 된 것에 대해 물어달라고 하겠지. 곽부야, 정신 바짝 차리자. 이럴 때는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그냥 무시하자.
곽부는 뭔가 고민하는 얼굴이었지만 본 사건에 관해 시치미 떼기로 작정했다. 음, 그냥 돌멩이가 아닌가? 그리고 암기로 쓰기에는 너무 투박하고. 그렇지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제문의 무공을 팔성 깨우치고 있지 않았다면 저는 그 자리에서 즉사했을 것입니다. 허, 자네 벌써 팔성인가? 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기론 우부사님과 좌부사님께서는 이미 십성의 경지에 들었다는 것을 알고 있네요. 역시 적충이군. 이영은 순간 눈에서 빛이 반짝였고. 하지만 적충, 그렇다고 이 돌의 모양으로는 아닙니다. 아무튼 저는 계속해서 조사할 것입니다. 오늘도 업무를 마치는 대로 바로 개똥 가득한 그 골목길로 가서 탐문 수사할 것입니다. 어, 이 적충은 동네 똥개 마냥 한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다고 소문난 녀석인데 어떻게 한다. 곽부는 적충의 각오에 속으로 뜨끔했고 그의 머리는 쉴 새 없이 돌아갔다. 어떻게 하든지 자신이 범인이라는 것을 회피하고 싶었다. 킁킁, 이봐 적 교찰. 지금 이곳 장안의 괴염문을 괴멸시키는 것과 태수를 빨리 잡아야 하니 개인사는 나중에 처리하고 오늘은 이곳을 빨리 정리하자고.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범인만큼은 꼭 잡을 겁니다. 좌 부도사님. 알겠어. 응, 우리 부하들이 저기 오고 있네. 곽부의 말에 사람들은 대전의 출입구를 쳐다보았고 친군도이부의 무사들, 즉 오늘 동원된 천조와 지조 무사들이 서로 앞다투어 달려오고 있었다. 무사들은 서로 경쟁을 하는 관계였기에 서로 밀치며 자신들이 우선 자리를 잡고자 하였다. 아주 근소한 차이로 천조가 우선 자리하며 외친다. 천조가 좌우 부도사님들을 벱니다. 이들의 우렁찬 소리에 군항동이 심하게 울렸다. 이어서 지조가 좌우 부도사님들을 벱니다. 이에 지조 또한 천조에 지지 않으려고 더욱 우렁차게 군호를 지르며 외쳤고 역시 마찬가지로 군항동 지하대전은 떠나갈 듯 하였다. 응, 제군들 수고가 많았다. 이제 우리는 이곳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숙소로 속히 복귀할 것이다. 그리고 낮 시간은 개인 정비나 약간의 시간 취침하고 다시 해시에 동원될 작전까지 대기한다. 네, 우부사. 이영의 명령에 친군 도이부 무사들은 모두 힘차게 외쳤다. 아, 저 교찰. 자네는 천조와 지조를 인술하여 좌부사가 준비한 병력단으로 이곳을 무너뜨리며 여기에 괴염문이 있었다는 모든 증거를 지우고 다른 괴뢰 집단이 이곳에 다시 자리할 수 없도록 한다. 네, 알겠습니다. 우부사. 휘리릭. 우부사 이영이 적충에게 이야기할 때 공중에서 떨어져 내리는 인물이 있었으니 지조 조장, 이양님, 좌우 부사님을 벱니다. 공중에서 떨어져 내렸던 인물은 한쪽 무릎을 꿇린 다음 고개를 조아리고 부복하며 인사하였다. 음, 지조 조장이 여기는 웬일인가? 부제도께서 급히 찾으십니다. 응, 무슨 일이라도 있는가? 자세한 것은 잘 모릅니다. 우부사, 좌부사님은 속히 경천애인 찻방으로 오시랍니다. 아니, 경천애인 찻방이라면 지금 시간 영업하지 않을 것인데 이 층 외부 회랑으로 오시면 긴급하게 나누실 이야기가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 알겠네. 그러면 사마규찰도. 아닙니다. 부제도께서는 오직 두 분만 자리하시라고 말씀입니다. 어, 어, 알겠어. 이영은 사마규찰도 같이 가려 하였지만 인조 조장이 부연하였고 이를 들은 이영은 조금 의문이 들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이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